안녕하세요. 오늘 가오슝 맛집 3탄, 오늘은 딩왕마라궈입니다. 자, 띵왕 마라궈는 가오슝의 이제 훠궈 2대 맛집이 마랄장원과 띵왕 마라궈인데 둘 다 7현 1호에 있습니다. 마랄장원은 559원, 무한 리필, 단 술 제외, 아이스크림 음료는 또 제공되고요. 띵왕 마라궈는 조금 고급스러운 분위기죠. 1, 2층 전체가 식당입니다. 그 미려도역 11번으로 나오면 금방이에요. 마랄장원은 100호고 띵왕은 16호, 7현 1호 16호에 있습니다. 위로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가오슝 기차역이 나오죠. 두 개가 가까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자가 3명이다 보니까 그냥 그 무한이 당연히 손해라서 띵왕 마라궈로 갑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 기차역이 있기 때문에 뭐 기차 타기 전에 먹어도 뭐 좋은 그런 곳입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생겼어요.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죠. 안에 오토바이 주차도 하나도 안 돼 있고 외관은 이렇습니다. 다행히 우리가 간 날은 날이 더워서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소가 여기 나와 있죠. 아유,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저곳은 옆에 이제 노란 거 저기 두부피입니다. 두부피.
망고 잎이래?
그리고 보면 이게 네, 두부피가 보이죠? 이게 작은 딸이 해물 완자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똑똑 잘 넣어야지.
수민아, 똑똑 떨어져.
아이고, 잘한다.
똑똑. 그게 기술이 돼.
자, 붉은 탕에 오리 선지가 들어있어요. 얼린데 두부하고. 그래서 이 오리 선지를 보통 보면 좀 못 먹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정말 부드럽고 오리 선지가 맛있었습니다.
鸭血 是那个
정말 부담스럽지 않는 맛이었어요.
오리 선지입니다. 오리
오리 선지하고 두부는 캐리어를 들고 다니면서 무한 리필을 해줍니다.
정말 부드럽고 맛있네요.
요청하면 언제든지 주더라고요. 이상입니다.